자, 얘들아 안녕. 자, 오늘은 1학년 2학기 81페이지부터 86페이지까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원의 둘레하고 원의 넓이에 대해서 배웠지. 근데 원의 둘레 구할 때, 자, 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중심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했지. 자, 반지름이 10인 어떤 원이 있어. 그러면 원의 둘레는 뭐였더라? 지름 곱하기 3.14 계산했던 거 기억나지? 그치? 반지름을 이제부터 R이라고 표현할 거야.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할 거고 3.14는 이제부터 중학교 올라와서부터는 쓰지 않아. 이게 원주율이잖아. 자, 원주율은 자, 저게 계속 어떤 숫자거든? 근데 숫자인데 이게 좀 무한소수라서 이게 뒤에 숫자가 있어. 근데 있는데 이거를 말하지 않고 그동안 초등학교 때는 여기까지만 무시하고 3.14까지만 계산했던 건데 중학교 올라오면 좀 정확한 값을 원해. 근데 이거를 잘라서 말하기가 싫은 거지. 그래서 이거를 약간 문자화 시켜가지고 원주율, 즉 파이라고 하는 어떤 문자로 대체하는 거지만 저거는 숫자야. 알겠지? 그래서 파이를 안 쓰면 절대 안 돼. 알겠지? 자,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3.14였는데 방금 얘기했지만 원의 둘레를 이제부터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지름이니까 반지름이 두 개인 거잖아. 그래서 2R 곱하기 3.14 대신에 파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2파이 r 이렇게 써주시는 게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이야. 이제부터 이거를 외우시면 되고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라고 그동안은 배웠단 말이야, 초등학교 때. 근데 이제부터는 반지름 대신에 r 갖다 쓴다고 했잖아. 그래서 r 곱하기 r 곱하기 3.14 대신에 파이. 그래서 파이 r 제곱이라고 외우시는 거야. 원의 둘레의 길이를 뭐예요? 라고 말하면 2파이 r입니다. 공식 외우시고요. 자, 원의 넓이가 뭐예요? 라고 말하면 파이 r 제곱 공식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네들을 자른 게 부채꼴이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가 내가 만약에 120도다. 이렇게 생긴 게 부채꼴인데 이 부채꼴의 넓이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자, 요게 전체 넓이가 뭐냐면 10 곱하기 10 곱하기 파이, 그러니까 얼마야? 100파이잖아, 100파이. 그쵸? 그런데 내가 이거 120도만큼 이렇게 잘랐어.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 두 개가 궁금한 거야. 그 부채꼴의 넓이에 대해서 먼저 계산을 하자면 이거는 원의 넓이란 말이야. 응? 100파이라고 하는 건 이건 원의 넓이인데, 자, 원 중에서 내가 120도만 잘라서 가져가는 게 부채꼴이잖아. 그럼 원래 360도니까 여기도 120도, 여기도 120도. 그러면은 이렇게 생기는 게 몇 개 있는 거야? 3개 있는 거지. 즉 몇 분의 몇? 3분의 1. 즉, 원의 넓이에다가 어? 원의 넓이에다가 곱하기 360도 분의 부채꼴은 중심각이 있거든. 360도 중에서 내가 120도를 가져갔으니까 그래서 3분의 1이 된 거잖아. 그러니까 원의 넓이를 계산을 할 때 원의 넓이에다가 360분의 중심각만큼만 잘라서 가져가는 게 누구의 넓이냐면 이렇게 생긴 게 부채꼴의 넓이가 된다는 거야. 지금 이 빨간색 부채꼴의 넓이가 얼마예요? 라고 말하면 원래는 100파이에서, 그치? 원래 원의 넓이가 100파이였잖아. 원래는 100파이에서 100파이였는데 거기에서 360도 분의 중심각이 120도만큼만 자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 100파이 곱하기 3분의 1, 즉 3분의 100파이가 누구의? 부채꼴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가 뭐예요? 라고 말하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중심 360분의 중심각, 저 공식을 이용하는 거야. 자, 그러면 호의 길이도 마찬가지인데 호의 길이도 얘들아 원래는 원에 둘레가 있을 거잖아. 원래는 원에 원래 둘레가 이만큼 있는데 그 중에 요만큼만 보자는 거잖아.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그치? 그러면 반지름이 10이라 그랬으니까 원의 둘레는 20파이야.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그런데 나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궁금한 거야. 그러면 20파이에다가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 얼마냐면 120도잖아. 그러니까 그만큼만 잘라서 가져가는 게, 요만큼만 잘라서 가져가는 게 호의 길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20파이 전체에 360분의 중심각만큼 자르자. 120도만큼 자르자. 요 3분의 1만큼 잘라가자. 그럼 요만큼 호의 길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3분의 20파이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식을 여러분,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중심각만큼 잘라가자. 원의 넓이도, 부채꼴의 넓이도 원의 넓이에서 360분의 중심각만큼 잘라가자 라는 거야. 근데 자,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때 넓이를 구하라는 말도 간혹 나오거든. 자, 이렇게 부채꼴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가 90도라고 해보자고. 90도, 90도. 여기가 5야. 그러면 얘들아, 원래 이렇게 90도라고 해보고 여기가 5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보자고. 원래 이렇게 생긴 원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둘, 셋, 네 덩어리 중에서 한 덩어리야 라는 뜻이잖아. 원의 둘레에서 요만큼을 가져가는 게 호의 길이고 원의 둘레에서 이만큼의 넓이를 찾아가는 게 부채꼴의 넓이라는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든 부채꼴의 넓이든 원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항상. 알겠지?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을 할 때, 요거 계산해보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자, 전체 원의 둘레가 2파이 r이니까 10파이가 있었는데 그 중에 360도 분의 90도만큼을 차지하고 있는 요 호의 길이, 요만큼 호의 길이, 요 호의 길이가 궁금하대. 그러면 4분의 1이니까 4분의 10파이, 즉 2분의 5파이가 원의 호의 길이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근데 부채꼴의 넓이도 한번 구해보자. 부채꼴의 넓이도. 부채꼴의 넓이는 원래는 원의 넓이에서잖아. 그치? 원의 넓이에서 원의 넓이가 5, 반지름이 5니까 5, 5, 25파이야. 25파이. 그런데 잘렸어, 이만큼이. 그치? 4분의 1만큼 잘라갔으니까 360도 분의 중심각만큼 자른 거. 4분의 1 자르면 몇 도 되냐는 거잖아. 4분의 25파이가 되겠지. 그치? 여기까지 되죠? 근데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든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 할 땐 반지름하고 중심각이 나오면 너무나 잘 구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걸 안 가르쳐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응? 이걸 안 가르쳐줬고 이걸 안 가르쳐줬고 이걸 몰라. 중심각을 모르는데 이 넓이를 구하래. 부채꼴의 넓이가 뭐냐? 그때 다르게도 구할 수 있거든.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만 알아도 구할 수 있어. 중심각의 크기를 모를 때는 반지름과 호를 가지고 구할 수 있어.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가 4분의 25파이가 나왔는데 같게 나오나 한번 볼까? 반지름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호의 길이 2분의 5파이. 어? 4분의 25파이. 같아 안 같아? 같으네. 그치? 같으네. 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중심각을 알면 파이 r제곱 곱하기 360의 중심각으로 하면 되는데 중심각을 모를 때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공식을 꼭 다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 요렇게 써져 있는 공식을 개념 노트에다가 작성해 주셔야겠지? 그치? 개념 노트에다가 작성해 주세요. 자, 이제 개념 확인 문제 볼게요. 자, 페이지 81페이지 보세요. 페이지 81페이지. 자, 반지름의 길이가 10cm인 원에 대해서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라. 자, 반지름의 길이가 10이야. R은 10이라고 얘들아 생각해. 반지름이 이제부터 R이야. 자, 원의 둘레 길이 구하래. 시작. 2파이 R이니까 2파이 곱하기 반지름 10 따라서 20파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10의 제곱이니까 100파이 되겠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자, 둘레라고 하는 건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다 길이를 더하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 이렇게 생긴 반원이 있어. 둘레를 구하세요 라고 말하면 요 직선 길이 더하고 요 곡선 길이 더하고 요 두 가지의 직선과 곡선을 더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둘레라고 하는 건 둘러싸여 도여 있는 건 도형을 다 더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필수 예제 1번에 2번은 자, 이렇게 반원이니까 요 호를 구하고 여기 반지름, 반지름 이렇게 구하는 거야, 얘들아. 선생님 이건 해주진 않을게. 자, 그 다음 필수 유제 볼게. 필수 유제. 유제 보면 자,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말했어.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하라 하는 건 요 작은 원에 둘러싸여 있는 도형과 큰 원에 둘러싸여 있는 도형을 다 더하시는 거예요. 자, 작은 원의 둘레는 뭐가 되냐면 반지름이 2니까 2파이 r이니까 4파이. 작은 원의 둘레는 4파이 더하기 큰 원의 둘레는 반지름이 5니까 10파이. 이렇게 해서 둘레는 14파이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 넓이는 이렇게 색칠한 부분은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빼면 되잖아. 그치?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야 돼. 그러면 전체 큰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5니까 25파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4파이가 돼. 그래서 21파이가 되겠지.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확인 갈게요. 자, 82페이지에서 부채꼴의 길이가, 부채꼴의 그 반지름의 길이가 4cm고 중심각의 크기가 45도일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시래. 자, 여기가 45도가 주어져 있고 여기가 4cm예요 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 자, 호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말했으면 호의 길이는 요것만 더하는 거지. 그치? 요것만. 요것만 더하면, 요것만 구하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시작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요렇게 공식을 먼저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고 반지름이 4니까 8파이 곱하기 360분의 45도 이렇게. 그럼 이게 8분의 1이니까 계산하니까 뭐가 돼요? 1파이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자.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저기 공식 있죠? 자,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건데 반지름의 길이니까 4, 4, 4, 16파이 16파이 곱하기 360분의 45도. 방금 얘기했지만 360분의 45도는 8분의 1 파이야. 그래서 2파이가 나오는 거야, 부채꼴의 넓이는. 알겠지? 자, 필수 예제 하나만 해볼까요? 필수 예제 2번에 2번 할게요. 필수 예제 2번에 2번. 자, 요렇게 있어요. 여기가 240도라는 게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9예요. 자, 문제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차례대로 구해보래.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요만큼의 곡선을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2파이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 공식이니까 반지름이 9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자, 18파이 곱하기 360분의 240도, 중심각이 240도니까, 그치? 240도. 그럼 3분의 2잖아, 그치? 그러면 6이니까 12파이가 나오겠지, 그치? 자, 그 다음 부채꼴의 넓이도 한번 구해볼까? 넓이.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인데 파이 반지름의 길이가 9잖아. 9, 9, 81. 파이 곱하기 3분의 2. 360분의 240이니까, 그치? 3분의 2 계산하니까 27 곱하기 2니까 54파이가 되겠네. 그치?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3번에 자, 유제 3번에 2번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차례대로 구하라는 말이 있는데 색칠한 부분은 여기를 말하는 거고, 자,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사각형이라는 게 나와 있어. 그치? 색칠한 부분에 일단 얘들아 둘레를 구하라 할 때는 자, 보세요. 여기가 직선 구간이고 여기도 직선 구간이죠. 그러니까 직선 파트 6 더하기 6, 선분은 6cm고 6cm니까 12 더하기 그 다음 요게 호의 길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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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치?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더해야 돼. 그러니까 12라고 하는 선분 두 개랑 그 다음에 호의 길이를 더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이 호의 길이를 구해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90도인 건 당연히 말 안 해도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6cm고 90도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서 더하면 뭐 더하기 뭔데 얘네는 동류항이 아니니까 계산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얘는 파이가 있고 얘는 파이가 없으니까. 알겠지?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 6cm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12 더하기 여기는 12파이 곱하기 360분의 90도 이렇게 중심각이니까. 알겠지? 그럼 이게 4분의 1이니까 정답은 12 더하기 3파이가 되겠네. 3파이를 안 쓰면 안 돼요. 파이는 3.14라고 하는 약 9. 얼마 얼마의 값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파이를 안 쓰면 안 돼요. 파이는 단위가 아니에요. 알겠죠, 여러분? 파이를 안 쓰면 안 돼요. 근데 얘랑 얘랑 계산 안 되니까 여기서 멈추는 거야. 이게 정답이야. 이렇게 쓰는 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하래. 넓이. 자, 넓이는 정사각형에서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잖아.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36이잖아. 그치? 거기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죠. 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볼까? 시작. 36파이에서 360분의 중심각 90도. 그치? 요만큼을 계산한 다음 빼면 되죠. 그럼 계산을 해봤더니 얼마가 되냐면 36 빼기 이건 4분의 1이니까 9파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계산이 또 안 돼요. 여기는 파이가 없고 여기는 파이가 있으니까 계산하지 않아요. 요렇게 답을 써주시면 돼요. 알겠죠? 뭔가 계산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때 중심각의 크기가 안 나올 때가 간혹 있어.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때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 이 공식은 중요해요. 그리고 자주 나오니까 꼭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자, 부채꼴에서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5, 그 다음 호의 길이가 2파이라고 주어져 있어. 개념 문제에서. 그치? 자, 여기가 5고 여기가 2파이라고 주어져 있어. 그럼 넓이는 시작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야, 호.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야. 그러니까 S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2파이. 그러면 정답 뭐겠어? 5파이. 이렇게 넓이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예요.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해볼까요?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넓이 구할 수 있죠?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한번 다 해보세요. 85페이지 가볼게요. 85페이지. 문제 2번에 두 번째 거 한번 풀어볼까?
자, 얘들아, 이렇게 생긴 부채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 그러면 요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것은 지금 색칠의 넓이는 무엇을 구하냐면 정사각형에서 원을 빼면 되죠. 그쵸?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원의 넓이를 빼면 된다고 했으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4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16이다. 그치? 그 다음 얘가 4cm, 여기도 4cm야. 그럼 요 변의 길이가 반지름인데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거 나왔지. 그치? 그러면 16에서 이 원의 넓이를 빼면 되는데 원의 넓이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4파이네. 이게 정답이야, 얘들아. 알겠지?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한 걸음 더 6번 볼게요. 6번. 자, 라스트 문제. 요것만 풀어주고 끝낼게요. 자, 요런 문제가 있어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둘레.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색칠되어 있고 여기가 색칠되어 있잖아, 지금. 그치? 그럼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일단 얘들아 곡선 파트랑 직선 파트를 따로 생각해야 되거든? 곡선 파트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곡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뭐가 돼? 그치? 반원의 호. 그치? 반원의 호지. 이 빨간색 반원의 호죠. 그 다음 곡선 파트 요거 뭐야? 그치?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 그치? 그 다음에 직선 파트를 더하는 건데 직선 파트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뭐야? 요렇게 파란색 파트. 그치? 부채꼴에 대한 반지름이야, 반지름. 알겠지? 부채꼴에 대한 반지름. 요렇게 세 개의 구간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빨간 색깔 호, 원의 호, 부채꼴의 호, 그 다음에 파란 색깔 직선 파트 고든 거. 알겠지? 자, 그러면 반원의 호라 그랬으니까 반원의 반지름을 좀 봤더니 반원의 반지름이 일단 15야. 전체 지름이 30이니까. 아, 20, 12야. 24니까. 그러면 반원의 호는 봐봐. 24파이가 원의 둘레인데, 그치? 거기서 반띵, 반이니까 360분의 중심각이 180도짜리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계산하면 되고, 부채꼴에서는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야. 요만큼이 반지름이 되는 거야. 그래서 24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여기가 중심각이 나왔어. 몇 도라고? 30도라고. 그치? 자, 그러면 48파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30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지. 그 다음 부채꼴의 반지름은 방금 얘기했지만 요 파란색이 24잖아. 그치? 반지름 반지름 똑같으니까. 그래서 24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니까 12파이가 나오고, 이렇게 계산하면 11분의 1이니까 이렇게 하니까 4파이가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24가 나오는데 여기는 파이가 있고 여기도 파이가 있고 여기는 파이가 없네. 그러면 16파이는 계산이 더해지는데 얘는 더하면 안 돼. 왜냐, 파이가 없으니까 동류항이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 86페이지까지 나머지 문제 다 풀어보세요.